오늘 첫 시간 이제부터 이제 실기를 들어갈 건데요. 실기를 들어가기 전에서 그냥 내가 무조건 자르는 게 아니고 하나의 공식을 가지고 커트를 들어갑니다. 제일 많이 제가 이제 롱머리에서 쓰는 뭐 자연라인이라든가 U라인이라든가 V라인이라든가 이런 건 나중 시간에 들어가고, 오늘 들어갈 시간은 강하게 평행, 강한 평행. 쉽게 말하면 단발로 얘기했을 때 앞머리가 살짝 길어지는 이런 평행에 대해서 오늘은 집중적으로 공부를 해 보겠습니다. 그냥 도해도를 이렇게 강한 평행, 그 다음에 단발에서 뭐가 있어요? 그냥 앞에서 봐도 일자, 뒤에서 봐도 일자, 옆에서 봐도 일자 라인이 있을 거고, 자연스럽게 우리 애기들 커트 많이 하죠? 자연스럽게 앞으로 굴려지는 귀여운 이미지의 이게 뭐예요? 자연 라인이 있을 거고. 그러니까 오늘은 이 평행 라인, 자연 라인 빼고 강한 평행 라인 요거 하나만 공부를 하고 평행 라인과 자연 라인은 다음 시간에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행 라인을 자르는 방법은 우리가 뒤에 모습을 봤을 때 7번과 9번을 어디로? 9번 방향으로, 9번 중심으로 커트를 합니다. 지금 제가 이해를 이렇게 하면 이해가 잘 안 될 거예요. 근데 제가 설명하고 커트를 하면 이해가 좀 빠르실 거라고 보는데, 분할을 나눌 땐 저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3번 평행선을 나눠주시고, 3번 평행선을 분할을 나누고 뒤에를 이렇게 나눠서 한 번, 두 번 섹션을 나눠주시고, 첫 번째 단 내려서 그냥 일자로 커트, 두 번째 단 내려서 일자로 커트, 세 번째 단 내려서 일자로 커트. 그 다음에 요거를 딱 커트를 하고 나시면 강한 평행을 자를 땐 5번 평행선을, 자, 5번 평행선을 이렇게 반으로 또 나눕니다. 그래서 7번, 9번은 이렇게 잘려 있고, 5번에 6번, 7번, 6번, 5번의 이 머리를 이 뒤에다가 그대로 똑같이 맞춥니다. 똑같이 맞춘다라는 건 두상대로 굴리는 게 아니고 5번의 머리를 9번 쪽으로 들어주는 거예요. 들어주기 때문에 이쪽 머리가 길어집니다. 그래서 약간 뒤에서 보면 약간 이렇게 앞으로 떨어지는 라인이 생겨요. 요렇게 커트를 하고 나면 사람 머리는 항상 잡아보시면 알겠지만 나중에 여기가 요렇게 배가 튀어나옵니다. 요거는 코너 제거를 나중에 1cm를 해주셔야 되는데 그거는 뭐 커트를 하면서 보여드리면 되고, 자, 여기까지 치면 일단 백, 그죠? Back underzone은 다 끝난 거예요. 3번 평행선 밑에 3번 평행선 밑에 underzone이라고 under section, 3번 평행선 위에 over section. 원래대로라면 자, 5번 평행선 under, middle, over라고 표현을 하는데 대부분 미들은 하는 역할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미들 섹션 같은 경우에는 하는 역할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대부분 그냥 언더와 over로 나눠서 두 파트로 끝내줍니다. 자, 이렇게 자르고 사진을 앞쪽으로 한번 가겠습니다. 뒤에서 이렇게 자른 다음에 사이드 머리는 그냥 3번부터 뒤에 잘라놨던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그대로 평행으로 커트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 커트를 하고 난 다음에 두 번의 분할을 나눠서 커트를 해주면 뒤에서 앞으로 약간 길어지는 라인, 옆에는 그냥 평행 라인. 자, 여기서 내가 더 길게 하겠다 그러면 그거는 나중에 또 따로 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이건 가장 기본, 아주 기본인 가이드라인을 잡는 거란 말이죠. 그리고 over section 같은 경우에는 항상 이 사람이 머리 커트를 하다 보면 가마라는 부분이 항상 있습니다. 가마. 가마를 중심으로 7번까지, 잠깐 그늘이 있을 건데, 자, 가마가 여기 있다. 그럼 여기서부터 7번까지 이렇게 나눠주셔야 돼요. 7번까지 나눠. 왜 가마부터 이렇게 7번까지 나눠주느냐. 얘네는 항상 뒤로 떨어지는 애들이에요. 그리고 커트를 하시다 보면 가마 옆쪽부터 이 5번까지의 머리는 얘는 어떻게 떠요?
귀 뒤로 사이드, 그러니까 이 사이드와 이 백의 중간으로 떨어지게 되어 있죠, 항상. 그리고 이 앞에 부분은 돼 있습니다. 사이드로 떨어지게 돼 있기 때문에 이게 커트를 할 때 over section을 항상 위에 이 7 가마의 앞부분을 7번, 6번, 5번 방향 이쪽으로 내려서 먼저 커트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뒤에 머리를 어떻게 백 쪽 9번 방향으로 잡아서 커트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아마 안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지금 요 강한 층이 하나도 없는 머리거든요. 근데 가장 기본인 거잖아요. 요걸 표현할 수 있는 걸 제가 커트를 해. 자, 처음에 이렇게 가운데 정중선을 나눠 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제가 하는 분할법입니다. 자, 빗을 올려놓으시고 정중앙 되는 부분에 타주시면 얘가 여기죠. 보면 귀 뒤에 우리 ear to ear line이라 그러죠. 저는 그냥 5번 지점이라고 부르는데, 자, 여기를 나눠주시고 그 다음에 얘를 사선으로 빗질해서 딱 45도로 빗질을 하게 되면 타지는 부분이 눈썹 끝에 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45도. 자, 요렇게 타고 반대편도 동일하게 타겠습니다. 자, 반대편도 여기네요. 동일하게 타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자, 눈썹 끝쪽으로 빗질 하셔서 나눠주십니다. 자, 그러면 자, 요렇게 눈썹 끝하고 눈썹 끝에 맞게 돼 있죠. 그럼 요건 어떤 머리예요? 앞에 백머리를 표현하는 애들입니다. 자, 일단 하나 핀셋을 꼽아 놓으시고 그 다음에 자, 요 라인을 따라서 평행하게 굴려주는 라인을 하나 잡겠습니다. 자, 이거는 two section 라인으로서 위와 아래를 분리해 주는 거죠. 층을 낼 때는 요걸 사용을 할 때도 있고 사용을 안 할 때도 있는데, 자, 지금 가이드라인을 탈 때는 항상 만들 때는 이 평행선을 이렇게 그대로 나눠줍니다. 이 꼭지 지점에 맞춰서 양쪽으로 나눠주시고, 자, 핀셋을 꼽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서 보시면 자, 5번 지점 다시 나눠주시고 반대편도 똑같이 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이제 뒤에 나왔죠. 뒤에서 자, 여기가 정중앙 반 나눈 거죠. 자, 일단 정확하게 처음부터 보여드려야 되니까, 자, 반 나눈 거에, 자, 어디요? ear line과 백 정중앙의 반 지점을 가지고 어디과? 이게 코너까지 나누겠습니다. 자, 코너까지 자, 나눠서 얘네 머리는, 이쪽 부분의 머리는 뒤와 사이드를 연결하는 열쇠의 애들이기 때문에 처음에 크게 지금까지는 중요하지 않고 좀 이따 중요할 거니까 그렇게 하시고, 자, 반대편 똑같이 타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눴습니다. 자, 저는 커트를 할 때 항상 이렇게 분할을 합니다. 제가 나누는 분할선은 이러니까. 자, 여기서 첫 단을 이렇게 나눠줍니다. 얘네 이 부분의 머리는 항상 뒤로 떨어지는 머리이기 때문에 얘는 이렇게 사이드 넘어가지 않아요. 항상 요 라인으로 떨어지는 애들이죠. 얘네들 라인을 먼저 커트를 한 단을 먼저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자, 그대로 빗질해서 밑에 가이드라인 보고 맞춰서 커트를 첫 단을 하겠습니다. 자, 빗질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빗이 이렇게 눕히는 게 아니고 항상 딱 들어간 상태에서 그대로 나와줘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머리카락을 잡을 때 너무 힘을 주지 말고 손에 힘을 뺀 상태로 부드럽게. 자, 첫 단을 치고 내가 정확하게 잘랐는지 안 잘랐는지 체크를 합니다. 자, 이쪽이 조금 기네요. 자, 그러면 긴 거 잘라주시고 다시 빗질 체크 맞췄죠? 자, 이게 처음에 평행으로 잘랐습니다. 자, 두 번째 단 그대로 다시 한 번 더 나눠주시고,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그냥 그 자리로 떨어져야 된다는 거죠. 그 자리로. 그런데 대부분 이렇게 누르려고 그래요. 누르면 위에 게 짧아지는 현상이 나오는 거죠. 그러지 마시고 그냥 그 자리로, 자, 그 자리로 빗질해서, 자, 밑에 가이드 보시고 잘라주시고, 자, 옆에 그냥 밑에 첫 단 가이드가 있으니까 그 가이드 라인에 맞춰서 그냥 커트만 정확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자, 맨 위에 것까지 가이드를 맞춰서 커트를 하겠습니다.
자, 이 첫 번째 가이드가 이제 뒤에죠. 백의 머리가 일자로 커트가 된 겁니다. 항상 커트한 다음에는 항상 C커브 빗질을 해서 얘가 맞았나 안 맞았나 봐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자, 다시 이제는 앞으로 점점 길어지는 라인을 칠 거기 때문에, 자, 반을 나눠서 이쪽 반은 오른쪽을 칠 때 사용을 할 거고요. 여기는 이제 왼쪽부터 시작을 할 거니까, 자, 왼쪽을 한꺼번에 전부 다 잡아주시고 이어 라인 평행선으로 커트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잡을 때 굉장히 중요한 게 이 옆에 머리를 빗질을 해서 얘가 귀 뒤로 이 머리가 이렇게 빠져나오지 않고 옆으로 가면서, 자, 요렇게 잘 보이시겠네요. 빗질을 할 때 이게 이렇게 귀 옆으로 빠져나가면 안 된다. 귀가 딱 여기 있으면 이렇게 잡혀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뒤에서 보면 빗질을 해서, 자, 틀어서 이렇게 빗질해서 뒤에서 일자가 됐을 때 커트가 되면 이렇게 앞으로 길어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 자, 그대로 빗질해서 들어서, 자, 옆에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옆에서 보시면, 자, 우리가 그냥 이렇게 자르면 안 되잖아요. 그럼 여기가 짧아진단 말이죠. 그러니까 얘를 빗질을 해서 딱 들어서 뒤에서 보면 옆에서 봤을 때 그냥 일자입니다. 그러면 얘가 이만큼, 지금 옆에서 보이면 알겠지만 이 머리가 이렇게 띈 게 이렇게 들렸잖아요. 이렇게 들리게 되면 들린 만큼 얘가 길어지는 겁니다. 자, 빗질 틀어서 밑에 가이드 보고 커트. 자, 빗질 해보면 어떻게 될까요? 자, 옆으로 길어지는 라인이 이렇게 생깁니다. 뒤에는 짧고, 그죠? 뒤에는 짧으면서 옆으로 이렇게 길어지는 라인, 요게 나오는 거죠. 자, 위에 단도 똑같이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빗질해서 틀어서 뒤에서, 자, 잘라주시고, 어떻게 됐어요? 아마 훨씬 아까보다 길어졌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앞으로 길어지는 라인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이렇게 자르고 나면 항상 단발머리 자르면 밑에가 아마 코너가 빠져나올 거예요. 그 머리를 제거하는 건, 자, 사선으로 이렇게 빗질해서 딱 누르면 여기 요만큼 빠져나오는 게 있습니다. 요거를 제거를 해주시면 나중에 드라이 했을 때 빠져나오는 머리가 없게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드라이 하고 나면 꼭 여기 밑에 빠져나오는 머리가 있어 제거되잖아요. 그걸 없애주는 거죠. 자, 반대편도 동일하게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어라인 지점 반으로 나눠주시고, 자, 제가 이쪽으로 가서 보여드릴게요. 특히 이쪽을 자를 때 조심하셔야 돼요. 대부분 미용인들이 보면 이렇게 오른쪽이 항상 짧아져요. 얘가 두툼하고 이쪽은 얇은데 항상 이게 내 눈에는 일자 같지만 자르고 나면 이쪽이 짧아진단 말이에요. 얘가 항상 이렇게 조금씩 나와줘야 됩니다. 자, 빗질 들어주고 옆에 가이드라인 그대로 맞춰서, 자, 손이 아까는 저쪽 반대편 봤을 때는 아마 이렇게 썼을 거예요. 근데 지금 이렇게 씁니다. 왜? 그 전에 중심이 됐던 머리를 가이드로 잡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오는 거죠. 자, 다시 위에 거 그대로 내려서 들어서, 자, 밑에 자른 가이드 보고 커트. 자, 그 다음에 다시 사선으로 빗질을 해서 딱 해서 밑에 빠져나오는 거 그리고 제거 해주면, 자, 볼까요? 얘네도 뒤에서 형태가 어떻게 나왔나. 자, 지금 봐서는 그렇게 많이 모르실 거예요. 여기가 올라가고 옆쪽으로 이렇게 빠지는 라인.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 옆으로 넘어가기 전에 요 부분의 머리와 반대편 그쪽의 부분의 머리를 잡아서 뒤에서 이렇게 체크를 해 주셔야 됩니다. 얘를 항상 체크를 안 하고 앞쪽으로 넘어가면 앞쪽이 틀린 현상이 나와요. 그러니까 내가 머리 커트를 했는데 항상 양쪽 바란스가 안 맞더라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옆으로 넘어가기 전에 항상 얘를 뒤에서 한 번씩 잡아보는 연습을 좀 해보세요. 분할을 정확하게 돼서 얘를 뒤로 해서 뒤에서 이게 맞았다면 이거를 가지고 사이드를 칠 거기 때문에 사이드가 틀려지는 현상이 아주 줄어듭니다. 자, 요렇게 이번에 오른쪽 먼저 칠게요. 자, 오른쪽을 치실 땐, 자, 반을 나눠주시고 뒤에 거 1cm, 아까 뒤에서 잘랐던 거 1cm를 가이드를 갖고 오셔서 그대로 내려서 평행으로 잘라줍니다. 항상 이 뒤에 가이드가 보여야 돼요. 그거를 기준점으로 해서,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맞았죠. 이게 맞지 않은 상태에서 커트를 하면 양쪽이 틀린 현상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자, 그대로 내려서 다시 밑에 거에 맞춰서 그대로, 어떻게? 그대로.
자, 그럼 어때요? 자, 앞쪽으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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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어지는 라인이 나왔습니다. 자, 반대편으로 가겠습니다. 커트는 빨리 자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확히 내가 가위가 한번 딱 들어가서 자른 지점은 계산이 돼 있다면 두 번 다시 칠 필요가 없는 거죠. 자, 뒤에서 가이드 1cm 가져오시고요. 그대로 일자로 내려서 잘라주겠습니다. 그대로 일자로 내려서 커트. 자, 위에 거 다시 내려서 밑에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잘라주겠습니다. 자, 커트 됐죠? 자, 이렇게. 자, 뒤에서 보면, 옆에서 보면 어떻게 돼요? 앞쪽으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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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어지는 라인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이게 강하게 앞쪽으로 길어지는 평행으로 맞아지는. 그리고 자, 여기서 또 하나. 위에 머리를 가기 전에 사이드에서 보는 관점이 여기잖아요. 여기. 얘는 가이드라인의 종착 지점인 거고, 얘는 층을 내게 되면 층이 나주는 부분이고, 얘네는 밑에 가이드라인이 이만큼 길이다라고 봐주는 겁니다. 그러면 양쪽에 머리를 가져와서 내가 바란스가 맞았나 안 맞았나를 체크를 해야 돼요. 바란스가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안 맞으면 다시 맞추면 되는 거죠. 뭐 어려울 거 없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바란스가 맞으면 된단 말이죠. 중간으로 당겨서. 근데 바란스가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왜 내가 바란스가 안 맞았나를 항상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냥 아이씨 오늘은 또 안 맞았네 이러는 게 아니고 자꾸 자꾸 연습하는 거죠. 연습을 해야만 우리가 양쪽의 바란스를 맞출 수 있는 거니까. 자, 위에 머리를 바란스가 맞았다는데 바로 위에 머리 들어가면 되죠. 자, 위에 머리는 자기가 떨어지는 결대로 빗질을 해줍니다. 자기가 떨어지는 결대로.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 여기서 층을 제가 안 낼 거예요. 층을 안 내고 지금 일자 앞으로 강하게 평행으로 떨어지는데, 이렇게 위에 머리를 빗질을 해서 뒤로 이렇게 커트를 해버리면, 여기서 이렇게 딱 자르면 나중에 얘네가 이렇게 옆으로 떨어지면서 어떤 현상이 생기나, 여기가 층이 생기게 돼요. 내가 원하진 않았지만 층은 생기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볼 때 사람으로 보면 가마 부분, 가마를 중심으로 해서 어디까지? 자, 이 사이드 코너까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 사이드 코너 이렇게 나눠줍니다. 자, 이 코너 지점까지. 왜? 가마부터 얘네 머리는 뒤로 떨어지는 애들이지 절대 옆으로 떨어지지 않습니다. 옆으로 내가 이렇게 보내고 싶지만 그렇게 가지 않아요. 그래서 가마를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코너까지 나눠주시고, 자르는 방법이 두 가지인데요. 얘네 이 머리를 뒤로 먼저 자르고 사이드를 자를 수도 있고, 사이드를 먼저 자르고 그 다음에 얘를 자를 수도 있고, 두 가지 방법인데, 두 가지 방법에서 내가 좋은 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양쪽으로 나눴으면 이 머리를 가지고 어디, 얘는 항상 뒤로 떨어지는 머리니까 뒤에서 커트해 주시면 돼요. 밑에 가이드에 맞춰서 커트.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가장 미용인들이 많이 하는, 자, 이 꼭지점 부분부터 이 ear to ear 지점까지, 이 부분까지는 어떻게 해요? 자, 이 코너 쪽으로 빗질을 합니다. 코너 쪽으로 빗질을 해서 밑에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머리를 커트를 해줍니다. 자, 그리고 이 머리는, 이 나머지 머리는 어디로요? 귀 쪽으로, ear line 쪽으로 빗질을 해서 여기서 커트를 이렇게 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완성이 됐네요. 자, 옆으로 넘어와서 반대편 오른쪽도 똑같이 쳐주면 되겠죠. 나눠주시고, 얘는 좀 이따 자를 부분 그냥 편의를 위해서 제가 핀셋을 뽑아 놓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어떻게 요 코너 쪽으로 빗질을 하라 그랬죠? 나머지 코너 쪽으로 빗질을 정확히 하셔서 밑에 가이드에 맞춰서 커트. 요거는 옆쪽으로, 어디 귀 옆쪽 ear line 쪽으로 빗질을 해서 밑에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커트해 주겠습니다. 자, 이러면 그냥 앞쪽으로 전체적으로 길어지는 평행 라인이 나온 거죠. 자, 앞에 앞머리 같이 한번 잘라 볼까요? 자, 앞머리를 그냥, 자, 이번에는 그냥 센터 파트로 나눌게요. 센터 파트로 나눠서 정확히 됐나요?
이것도 자, 어디 쪽으로? 자, 귀 쪽으로, ear line 쪽으로 빗질해서 커트해 주겠습니다. 자, 반대편. 자, 그대로 ear line 쪽으로, 귀 쪽으로 빗질을 해서 잡아서, 자, 여기서 절대 당기지 마시고 편안하게 빗질해서, 자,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제 자세가 조금 안 맞습니다. 이해해 주시고, 자, 커트. 자, 이러면 제가 말씀드리는 그냥 우리가 왜 스파니엘 층이 하나도 없으면서 앞으로 점점 점점 길어지는, 자, 요 라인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냥 뭐 이것저것 뭐 보지 마시고 그냥 아, 저렇게 커트를 간단, 저는 한번 딱 이렇게 하면 커트 끝이에요. 그리고 양쪽에 밸런스 맞추는 거 정확하게 맞추시면 됩니다. 자, 오늘 첫 시간 요렇게 그냥 강하게 앞으로 떨어지는 스파니엘 점점 점점 길어지는 라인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다음번에 다른 가이드라인 잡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